안녕하세요. 신상훈입니다. 오늘은 좀 인사를 독특하게 해볼까요? 얼마 전에 백화점을 갔더니 기분 좋은 인사법을 제가 발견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신상훈입니다. <laughs> 참 하루 왼종일 주차장에서 이거 흔들고 계신 분들도 정말 피곤할 것 같아요. 차 타고 들어가시면서 괜히 다리만 쳐다보지 마시고, 아이고 매연 맡아가면서 고생하시네, 아이고 이렇게 그 오랫동안 서 있으려면 힘들 거야 하면서 사탕이라도 줘주세요. 오늘은요, 아주 인상적인 알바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제가 한 달 반 전쯤인데요. 제가 가르친 학생한테 전화를 받았어요. 교수님, 제 친구를 소개시켜주고 싶은데요. 제 친구랑 카페 놀러 가도 돼요? 제가 참 그 합정동에서 그 카페라거든요. 뭐 카페 이름이 토킹이다, 뭐 무스토이다 이런 얘기는 제가 안 할게요. 뭐 선전하는 것 같으니까. 그냥 합정 무스토이 치면은 제 카페가 나옵니다. 거기에 그 제 가르쳤던 제자가 자기 친구를 데려왔어요. 20대 초반의 학생이었는데요. 뭐 학교도 말씀드릴까요? 뭐 여기 경기도권에 있는 그 대학을 다니고 있는 학생이었어요. 근데 이 학생이 저한테 뭐 물어볼 게 있다 그래서 왔는데 얼굴도 어쩜 그렇게 이쁘게 생겼는지, 더군다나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? 미소지라고. 이 학생은 계속 올 때부터 미소예요. 안녕하세요 교수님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이번에 단편영화제에 출전 나가고 싶은데요. 제 시나리오 한번 봐주세요. 그러고 왔어요. 너 뭐하고 있니 요즘은? 아, 저요? 저 알바해요. 호프집에서. 호프집에서 일하는 알바들 우리나라 많습니다. 근데 대부분의 호프집 알바들이 호프가 없어. 호프. 희망이 없어. 희망이. 그냥 전부 그냥 우중충한 얼굴로 맥주요? 알았어요. 어? 김 빠진 맥주 갖다 주고 그러는데 이 알바생은요, 장사가 안 되던 호프집을 살려놓은 친구예요. 어디서? 부천에서. 부천에 그 카페 골목 많은 데 있는데 맨 끝쪽이라 손님도 안 온대요. 근데 거기에 자기가 알바를 갔는데 매출이 형편없더래요. 아이고, 이래가지고 내 알바비를 받아갈 수나 있을까? 근데 이 알바생이 그 호프집을 지금은 잘 나가는 호프집으로 바꿔놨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죠. 그 비결이 뭐니? 그랬더니 세 가지를 얘기해 주더라고요. 첫 번째, 저는요 항상 웃고 있었어요. 안녕하세요 손님, 어서 오세요. 어머 또 오셨네요.
어떻게 이렇게 기억을 잘하냐고요? 아니에요. 저 그냥 오시는 분한테 무조건 또 오셨다고 그냥 인사를 드려요. 어머, 또 오셨네요. 저 처음인데요. 아유, 지난번에 오신 그 이승기 씨랑 똑같이 생겨서 그랬어요. 허허허허 막 이러면서 막 그냥 오시는 손님을 웃으면서 반겨줬답니다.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. 정말 그 말이 맞는 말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기는 항상 우리 손님들을 관찰을 했대요. 대부분의 알바생들은요, 벨을 눌러야, 그것도 한 세 번쯤 눌러야 뭐 시키실 일 있어요 이러고 다가옵니다. 여기요 여기요 해봤자 여기가 무슨 뭐 서울역이야 부산역이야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. 그런데 이 여학생은요, 부르지 않아도 항상 상대방 손님들을 관찰을 했대요. 사과 중엔 말이야, 국광이 최고인데 말이야, 어쩌고저쩌고 사과 얘기를 하는 손님이 있으면요, 그 얘기를 다 듣고서 주방에 가가지고 자기가 사과를 깎아가지고 손님 서비스예요 그러고 갖다 줬대요. 어이구, 내가 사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자기가 입으로 다 얘기했잖아요, 방금 전에. 이렇게 항상 상대를 관찰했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렇게 앉아있다가 짝다리 짚고 일어나는 알바생이 있으면요, 자기는 그냥 너 그러지 마 하고 바로 주의를 줬대요. 발딱발딱 일어나는 그런 알바생들을 썼답니다. 자기도 물론 그랬고요. 자기는 뭐 거의 앉지도 않았대요. 만약에 앉았더라도요, 손님이 부르기 전에 네 하고 발딱 튀어서 일어나갔대요. 이 방송 보시는 우리 사장님들, 불경기다 뭐다 왜 장사가 안 되는 줄 아세요? 일단은 주인 얼굴이 찡그려져서 손님이 들어오다가도 나가는 거고요. 두 번째, 알바생들 얼굴이 후져서 그래요. 이쁜 애들 뽑으면 되냐고요? 아니요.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웃는 알바생, 그리고 주변을 잘 관찰하는 그런 귀가 쫑긋 열려있는 알바생, 그리고 발딱발딱 일어나서 언제든 움직일 수 있는 알바생, 그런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. 저 김포 살거든요. 블랙박스가 필요해서 어떤 집에 들어갔어요. 근데 뭐 종업원인지 사장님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퉁명스럽더라고요. 제가 뭐 밖에 나가서 돈 쓰는 것보다 김포 같은 동네니까 와서 돈 좀 써줘야죠. 하하하. 내 딴엔 좋은 뜻에서 말씀드렸는데 뭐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기분 나쁘네요. 아, 그리고 뭐 좀 안 좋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. 아유, 제가 말씀 잘못 드렸나? 어쨌든 제가 두 대 할 거니까 좀 깎아주실 거죠? 아유, 우린 뭐 두 대 하나 10대 하나 똑같아요. 그래서 저 그 집에서 그냥 나와버렸어요. 장사 안 돼요? 거울 보세요, 거울. 왜 장사 안 되는지 그 거울에 다 써 있습니다. 성공하는 알바와 실패하는 알바 꼭 기억하시고요. 여러분들도 성공으로 가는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